내일 네 신규 모바일 게임 플랫폼 팬덤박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네, 이제 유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콜오브카오스 X 팬덤박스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신규 서버가 오픈이 되죠. 제가 알기로는 두 개 서버가 나와요. 뭐 저는 신규 서버로 들어가진 않아요. 저는 신규 서버로 들어가진 않는데 일반 구서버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대로 프로모션이 조금 종료가 됐다가 지금 한 이 주 정도 텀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시 진행을 하게 됐고요. 감사하게도 일단 팬덤박스 플랫폼이라는 형들이 생각하는 기존의 referral 플랫폼이랑은 굉장히 달라요. 본인이 결제한 금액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적립금으로 쌓아줍니다. 네, 말 그대로 셀퍼럴이죠. 이게 이제 비제이 후원, 후원도 가능하고요. 이 박스 있죠. 이 박스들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적립금으로. 직접 충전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게 기존 referral 시스템이랑 아예 틀려요. 기존 referral 시스템은 내가 결제하면은 비제이만 다 처먹잖아. 그런 게 아니고 self referral, 어, 즉 자기 자신한테 적립금으로 쌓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박스 안에 뭐뭐 들어가 있냐면 일단 첫 번째로 굿즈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게임 쿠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실물 경품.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는데 내가 필요 없는 물품들 있죠. 따로 팔거나 이 지캐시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박스를 깔 건데 박스를 지금 백만 원씩 깔라고 이제 했어요. 유월 칠일 오픈 후에 이제 쿠폰을 이제 제공을 하는데 이거를 제가 한번 오늘 또 보여드릴 거예요, 형님들. 그리고 여기 이벤트 쪽에 보면 야 너도 크레이, 크, 크리에이터라고 있어요. 야 너도 크리에이터. 이쪽에 가시면은 채널 구독자랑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등록만 하시면은 본인도 적립금을 방송 킬 때마다 받아갈 수 있어요. 이게 구독자가 상관이 없어요. 어, 채널 평균 조회수 기준에 따라서 방송 킬 때마다 적립금 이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렇게 지급을 하는 이런 이벤트가 있고요. 뭐 이벤트 수령 적립금을 라이브 방송 중에서만 사용합니다. 대신에 적립금을 받으시면은 방송 중에서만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크리에이터가 아니라도 방송을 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신청해서 방송을 키면은 여기 팬덤박스 회사에서 적립금을 조금씩 줍니다. 아시겠죠? 정해진 만큼. 박스 사고 적립금 얻고, 박스를 사면은 이게 응모권 같은 거거든? 일단 최대 천만 원 상당의 적립금 이렇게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매주 목요일 라이브 방송에서 매 회차마다 이십오 명씩, 네, 그리고 적립금 십만 원씩 총 천만 원을 지급을 해요. 천만 원 개구란에 하시는데 제가 장담하는데 팬덤박스는 이런 걸로 장난질 안 합니다. 그리고 내 정보에 들어가서 자기 본인 코드가 나와요. 이게 가입을 할 때 본인 코드를 <laughs> 기억을 하셔가지고요. 이게 후원에 들어가면은 나와 있어요. 쿠마 나오죠? 이렇게 해갖고 쿠마 찍고 이렇게 본인이 있는 적립금 이렇게 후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본 이벤트 기간이 유월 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이렇게 한 이 주간 정도 이렇게 일단 뭐 십오 퍼센트씩 적립이 계속 되는 시스템이고 본인이 충전을 해도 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씨오씨의 신서버 랜덤 박스라고 돼 있죠. 이거는 확률 확인이 이렇게 가능해요. 이거 눌러보시면 얼주가 뭐 이런 그 차량용 공기청정기 이런 거 만약에 나오면은 그냥 지캐시로 그냥 교환을 하시면 돼요. 그냥 뒤도 안 보라, 안 돌아보고, 아시겠죠? 이런 거는 이제 게임 쿠폰, 아시겠죠? 그리고 요 밑에 명품관 자유 쇼핑권 이런 거 밑에 갤럭시 버즈까지 요렇게는 실물 경품인 겁니다. 네, 일단은 이게 신서버 패키지잖아요. 사실상 신서버 패키지에 들어가는 요것들은 이게 우리 구서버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가 없잖아. 맞죠? 이 밑에 보시면은요, 씨오씨 구서버 랜덤 박스라고 있습니다. 요것도 들어가서 확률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있는 이게 굿즈들은 똑같아. 육짜리 우리 투쟁의 각반, 우리 요즘에 각반들 많이 지르기 때문에 알죠? 네. 신서버 십만원짜리 상품입니다. 진 에르제베트, 이거는 공격 문장이죠. 그리고 전설 스킬북 요런 상품들이 있고요. 자, 여기도 명품관 자유 쇼핑권 천만원 있고, 네, 구서버는 나 신화무기 제작 비법서를 줍니다. 또 네, 오짜리 신화장갑 그리고 오짜리 신화투구 이렇게 주고 있고요. 자, 까보도록 할게요. 저는 구서버 랜덤 박스, 씨오씨 구서버 랜덤 박스 만원짜리를 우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백만원을 깔 건데 맛배기로 먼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요렇게 구매를 하면, 그러니까 결제를 하면은 또 문자로 톡톡 날라옵니다. 구매가 됐다고. 자, 보관함으로 이렇게 딱 이동을 하면요, 네, 이렇게 랜덤 박스가 이렇게 나오죠, 형님들. 자, 요거 하나씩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면요, 자, 시작하기 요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컵 받침대 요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굿즈면은 뭐냐면 이게 만원짜리를 깠죠. 제가 상품에 딱 들어가면은 지캐시로 바로 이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만원짜리 까갖고 만원짜리가 나왔죠. 이러면 나는 일단은 손해가 없는 거야. 자, 요거를 이렇게 교환을 하면 만원이 다시 이렇게 지캐시로 생깁니다. 아홉 개 나머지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자. 자, 요렇게 나오면은 샤트록스 이 층 이동 주문서. 자, 총 얼마 나왔나 보겠습니다. 칠만 오천 원이 적립이 됐고요. 이만 오천 원짜리 이 층 이동 주문서 두 개. 저는 이렇게 얻은 겁니다. 예, 예. 지캐시를 통해, 통해서 또 다시 깔 수 있다는 점 아시겠죠? 화끈하게 십만 원짜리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구서버 프리미엄 랜덤 박스를 까야겠죠? 화끈하게 얘네들 아홉 개, 아홉 개를 까보겠습니다. 하, 씨발. 긴장되는데.
아, 다시 가볼게요. 네. 어? 잠깐만. 뭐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뭐, 저, 종, 잠깐, 잠깐, 잠깐만. 영웅? 이게 비싼 건가? 자, 일단 가격 확인 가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만 원짜리 굿즈네요. 네. 이번엔 나쁘지 않았어. 자, 이번에도 세 개. 아, 씨발, 문장 파편 오만 개. 얼죽아 패키지, 씨부레 거, 진짜로. 그러면은, 제가 지캐시가 삼십이만 원 남았어요. 육십팔만 원치잖아, 이게. 잠시만요. 뭐 좀 잘못됐는데? 오! 번개! 아, 또 몽땅 패키지인데? 이러면은 또 방금 이십만 원에 십만 원이 된 거죠. 오, 이거 열 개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만원짜리가 뭔가 좀 더 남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 뭔가 좀 빨리 끝났어, 백만 원이. 이게 지금 제가 받은 상품들 있죠. 이거는 내일 쿠폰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쿠폰 사용을 누르면은 쿠폰란에 가면은 뜰 겁니다. 만약에 이거 사용을 눌러야 떠요. 딱 요런 식의 팬덤 박스거든요. 이게 근데 제가 지금 좀 운이 안 좋아서 그렇지 잘 나오시는 분들, 대박 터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열받는데 백만 원만 더 해볼까 진짜로. 아, 뭔가 보여주고 싶은데 형들한테.